안녕하세요. 독서연구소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심리학자인 허버트 사이먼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보의 풍요는 다른 것의 빈곤을 의미한다. 즉, 집중력 결핍이다. 어, 사 차 산업혁명을 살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의 집중력은 어떠십니까? <laughs> 만약 집중력 때문에 조금 힘들어 하시거나 집중력을 더 키우기 원하신다면 제가 그런 분들에게 정말 훌륭한 책 한 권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초집중이라는 책입니다. 예, 제목부터 집중이 되는 <laughs> 그런 책이죠. 어, 이 책은 예, 그냥 읽으세요. <laughs> 어, 안 읽으면 후회하는 책입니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제가 최근에 봤던 자기계발서 중에 가장 그 많은 추천사와 찬사를 받은 그런, 음, 책입니다. 특히 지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자기계발 분야의 미국의 그 베스트셀러 작가들이 이 책을 다 거의 다 추천을 했습니다. 어, 그 제가 방금 말씀드린 안 읽으면 후회, 이 얘기는 누가 했냐면 에릭 바커라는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발칙한 성공법칙을 쓴 저자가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책, 안 읽으면 반드시 후회할 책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에릭 바커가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유명하진 않아요. 어, 왜냐면 세상에서 가장 발칙한 성공법칙이 정말 좋은 책인데 많이 안 팔렸거든요. 근데 이 책의 그 원서, 그 미국이죠. 미국에서는 장기 종합 베스트셀러입니다. 그 수십만 권 팔렸어요. 그 매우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애덤 그랜트, 기브앤테이크 오리지널스의 저자가 이 책을 추천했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아마존에서 종합 베스트 일 위를 했고, 우리나라에서도 종합 베스트 일 위를 했던 신경끄기 기술의 저자인 마크 맨슨이 이 책을 추천했고요. 그리고 작년인가요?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매우 사랑을 받은 책이죠. 예, 미국에서도 어, 장기 베스트셀러입니다. 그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아토믹 해빗인가요? 예, 저자인 제임스 클리어가 이 책을 추천을 했고, 그리고 뭐 우리가 알만한 그 에센셜리즘 저자 그렉 맥커운도 이 책을 추천을 했고, 그리고 그 딥 워크 저자 칼 뉴포트도 이 책을 추천했고, 돌파력 스틸리스 저자도 이 책을 추천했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계발 전문가, 자기계발 베스트셀러 작가들이 이 책은 짱이다, 안 읽으면 후회 라고 추천한 책이고요. 제 눈에 이렇게 탁 들어왔던 사람 누구냐면 조너선 하이트예요. 바른 마음의 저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책이고 정말 좋아하는 작가인데, 이분은 도덕 심리학자죠. 음, 거의 세계 수준의 도덕 심리학자인데, 이분은 이런 자기계발 쪽과 좀 거리가 먼, 실용서와 거리가 먼 어떤 분위기예요. 또 본인 학자이기도 하고 책도 뭐 자기계발서와 좀 다른 인문 쪽의 그 책을 쓰시니까. 그런데 이분이 이 책을 거의 일바로 추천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셨냐면, 시간, 집중력, 관계 소중함을 아는 사람이라면 꼭 읽어야 할 책이다. 나는 이미 실천 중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께서 어, 이 책을 그냥 저 믿고 읽어봤으면 좋겠고, 아마존 가시면 이 책이 오 점 만점에 사 점 육이에요. 사 점 오 이상이면 정말 평가를 많이 받은 거죠. 그래서 이 책은 어, 자기계발 전문가와 그리고 대중한테 함께 사랑을 받은 어, 훌륭한 책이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이제 이 책을 소개시켰는데 간단하게 제가 임팩트가 있었던 그런 부분만 소개시켜드리고 이후에 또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과 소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자 소개를 해야 되겠죠? 저자는 니르 이얄인데 이분도 원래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원래 그 직업은 작가는 아니에요. 이분이 하시는 일이 무엇이냐면, 이 책이 초집중이잖아요? 집중력의 전문가라기보다 원래 전문성은 뭐였냐면은 여러분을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일을 하는데 전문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집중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본짓과 딴짓을 얘기합니다. 예, 본짓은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다가가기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딴짓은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와 멀어지게 하는 그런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보통 딴짓을 할 때 뭘 할 딴짓 하죠? 예, 스마트폰 보거나, 어, 그렇죠? 그리고 인터넷 서핑을 하거나, 어, 등등등등. 혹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제품들이 여러분의 집중을 빼앗아 가잖아요. 그런 것들을 설계하신 분이에요. 그런 거를 연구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원래는 이 업계에 큰 영향을 미쳤죠. 미국에, 특히 이 실리콘밸리에. 왜? 사람들이 제품만 쓰면 빠져들게 만들고 중독되게 만들고 이 서비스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가장 잘 아는 분이 이분인데, 어라? 제가 얘기를 했더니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 철학자 폴 빌릴리오의 말을 인용하면서 배를 발명하는 순간 침몰도 발명된다 라고 하죠. <laughs> 본인이 이런 걸 설계를 했는데 여기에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어요. 뭐요? 우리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분이 자기가 설계한 것을 역으로 극복할 수 있는 책을 만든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왜 자신이 있었냐? 이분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 책을 자기계발서하고 되게 어, 페이지는, 페이지는 한 삼백 페이지 조금 안 되지만 여기에 어떤 자기 갖고 있던 공학적인 그런 그 이론뿐만 아니라 이게, 이게 인간을, 인간 행동을 설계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심리학, 행동경제학, 뭐 그 뇌가 관련된 어떤 다양한 그 이론들이 실제 어떤 실용적인 팁과 함께 버무려진 그런 책이거든요. 이분이 어, 우리를 집중하지 못하는 거를 잘 알기 때문에 반대로 우리를 집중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도 잘 안다고 본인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내부자로서 알고 있는 업계의 아킬레스건을 이제 곧 당신도 알게 될 것이다. 이거 내가 만들었어. 당신 집중하게 못하는 거 내가 만들었어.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아킬레스건도 잘 알아. 여러분에게 그 아킬레스건을 어, 공략해서 집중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알려줄게 라고 하는 책이 바로 이 초집중입니다. 어, 이 이제 초집중 목차를 보시면 일 장은 내부 계기를 정복한다, 이 장은 본질을 위한 시간을 확보한다, 삼 부는 외부 계기를 역해킹한다, 사 부는 계약으로 딴짓을 방지한다, 오 부는 초집중 직장을 만드는 법, 육 부는 아이를 초집중자로 키우는 법, 칠 부 초집중 관계를 형성하는 법인데, 체계가 되게 잘 잡혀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일 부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 우리가 보통 집중하지 못한다고 했을 때 외부 계기를 많이 합니다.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했던 것처럼 방송이나 뭐 티비나 스마트폰이나 뭐 이메일이나 뭐 주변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집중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알고 보면 더 근본적으로, 더 본질적으로 우리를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다는 거죠. 그거를 파악하지 않으면, 그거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면 어떻다? 외부 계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환경 설정한다 할지라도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갈, 다시 집중력을 못하는 상태로 돌아올 확률이 매우 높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내부 계기를 정복하기 위해서 우리를 딴짓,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벗어나게 만드는 본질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를 계속 알게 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그 예시로 그 뭐를 하나 예시를 드냐면 그 담배 흡연 얘기를 하는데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이게 한 예입니다. 큰 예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예를 들어 많은 흡연자가 니코틴 때문에 담배를 피우고 싶어진다고 생각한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다. 니코틴이 몸에서 특별한 감각을 발생시키긴 하지만 항공기 승무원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니코틴이 생각만큼 흡연력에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닐 수 있다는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다. 평소 담배를 피우는 승무원을 이스라엘발 항공기 두 대에 탑승시켰다. 한 대는 세 시간이 소요되는 유럽행, 다른 한 대는 열 시간이 소요되는 뉴욕행 비행기였다. 연구진은 이들에게 이륙하기 전부터 상륙할 때까지 정해진 시간마다 담배를 피우고 싶은 욕구의 강도를 기록해달라고 했다. 흡연력이 단순히 뇌에 미치는 니코틴 작용을 발생한다면 두 집단이 마지막으로 담배를 피운 후 똑같은 시간이 지났을 때 강한 욕구를 느끼고 시간이 갈수록 뇌가 니코틴을 강하게 원할 터였다. 하지만 결과는 예상 밖에 없다. 이 내용 되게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뉴욕행 승무원들은 대서양 항공에서 흡연욕을 크게 느끼지 않았다. 하지만 같은 시간 막 유럽에 도착한 승무원들은 흡연욕이 최고조에 이르렀다. 어떻게 생각할까?
그들의 욕구를 좌우한 건 담배를 피우고 몇 시간이 지났느냐가 아니라 다시 담배를 피울 수 있을 때까지 몇 시간이 남아있느냐였다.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보통 담배를 피우고 싶어 했을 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건 무엇이죠? 내가 담배를 피운 다음에 그 다음까지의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담배 피우는 시간이 길어졌어. 그러면은 담배 피우고 싶은 시, 그 마음, 욕구가 더 많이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뭐요? 욕구를 좌우한 거는 담배를 피우고 몇 시간이 지났느냐가 아니라 다시 담배를 피울 수 있을 때까지 몇 시간이 남았느냐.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다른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 그냥 우리 상식적인 거나 일반적인 원인이 아니라 진짜 내부 계기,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니코틴처럼 중독성이 강한 물질에 대한 갈망이 이런 식으로 제어될 수 있다면 혹시 우리 뇌가 그 밖에 불건전 욕망도 지배할수록 유도할 수 있지 않을까? 다행히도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 담배를 피우던 그런 승무원들이 항공기에 오랫동안 있었을 때에 일단 항공기 안에서 담배 피울 수는 없잖아요. 라는 외부 환경도 있지만 뭐가 또 있겠어요? 아, 내가 승무원인데 어떻게 해서 <laughs> 내가 담배를 그 항공기에서 착륙도 안 했는데 피울 수가 있겠어요? 당연하잖아요. 그 정체성엔 당연한, 당연한 생각, 나의 존재에 대해서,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뭐죠? 나의 담배를 피우고 싶은 욕망을 조절한다고요. 그래서 내가 담배가 피우고 싶은 근본적인 내부 계기, 욕구가 뭐죠? 다시 담배를 피울 수 있을 때까지 몇 시간이 남았느냐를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뭐죠? 항공기라는 외부 계기, 그리고 나에 대한 정체성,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라는 것이 뭐죠? 중독을 이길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다는 한 예시를 든 겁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다양한 우리의 어떤 집중력을 키워줄 수 있고 우리의 딴짓을 유발하는 것들을 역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어, 자신의 어떤 그 전문가적 경험과 또 이론과 또 사회과학적인 또 인문학적인 또 어, 심리학적인 배경으로 설명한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어, 몇 가지 또 제가 좀 감명이 깊었던 내용들을 그냥 알려드리면 이거예요. 스탠퍼드 대학교 심리학자 캐롤 드웩은 동료들과 함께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에 발표한 논문에서 자아고갈의 징후는 의지력이 유한한 자원이라고 믿는 참가자에게만 나타났다고 결론 내렸다. 참가자들에게 힘을 실어준 건 레모네이드 속 설탕이 아니라 그 효력에 대한 믿음이었다. 이게 자아고갈 혹은 의지력 고갈이라고 이 바우마이스터라는 이분 대단한 심리학자인데 이분의 그 이론이 잘못된 최신 이론을 갖고 온 거예요. 저도 여러분께 이런 얘기 했습니다. 의지력이 하는 건, 이 자아고갈은 자아를 의지력이 생각하면 됩니다. 의지력이 하는 것은 음, 근육과 같아서 무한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근육은 우리가 열심히 만약에 운동 열심히 하면 피곤해지잖아요. 힘이 고갈이 되잖아요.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의지력도 마찬가지다. 음. 그래서 의지력은 고갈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는데, 놀랍게도 그 이 바우마이스터의 그 연구들이 재현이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연구에 좀 문제점이 있는 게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온 이론은 무엇이냐면, 오히려 자아고갈, 의지력은 고갈된다 라고 믿는 사람은 실제로 의지력이 고갈되고, <laughs> 아니야, 내 의지력은 되게 출중해, 정신력은 대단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의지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의지력이 필요하잖아요. 자아가 고갈될수록 안 된단 말이죠. 근데 이 자아 고갈 이론을 믿으면 어떻게 되죠? 의지력이 떨어지고 자아가 진짜로 더 고갈되고, 우리가 자아 고갈과 의지력이 떨어지니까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최신 이론까지도 그렇지 않다는 걸 얘기하면서 뭐죠? 우리의 집중력은 매우 매우 클 수밖에 없다, 크다라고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의 정체성 모델, 담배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가 하고 연결된 거예요. 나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은 내가 어떤 정체성이 있는가, 나의 힘은 어떤 것이 있는가, 나의 능력은 어떤 것이 있는가 이런 것이 다 포함되는 것인데, 나에 대해서, 나의 의지력에 대해서, 나의 자아에 대해서 난 웬만하면 고갈되지 않아 라고 믿는 것이 실제로 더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을 때 더 집중력을 키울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반대로 내 안은 자아이 고갈이 돼, 의지력이 고갈이 돼 라고 믿는다면 어떻죠? 예, 집중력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실험 심리학 저널 인간 지각과 수행에 실린 논문에서 휴대폰 알림이 왔을 때 반응하지 않는 것도 문자에 답장을 보내거나 전화를 받는 것만큼 주의를 분산시킨다고 나와 있다. 텍사스 대학교 오스틴 캠퍼스 연구진도 스마트폰의 존재만으로도 폰에 대한 반사적 관심을 억제하기 위해 한정된 주의력 자원이 사용돼 당면 과제에는 사용할 수 없게 되는 두뇌 누수가 발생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뭐죠? 스마트폰이 알림이 와거나 뭐 왔어. 근데 신경 안 써. 그럼 나 신경 안 썼기 때문에 괜찮네 라고 생각하지만 뭐다? 신경 안 써 했을 때 이미 집중력이 흩어진다 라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그냥 저 이제 스마트폰을 찍고 있는데 스마트폰이 있는 존재 자체가 나의 주의력과 집중력을 흐트러진다, 흐트러지게 만든다 라는 것이죠. 그게 뭘까요? 이렇게 집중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 비행기 모드를 많이 하는데 스마트폰을 끄거나 완전히 격리시키는 것이 좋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공부를 하거나 뭐 중요한 수업을 하거나 중요한 뭐 일을 하거나 할 때 임팩트 있게 할 때 어떻다? 예, 휴대폰을 아예 가깝게 두지 않는 거예요. 가방 속에 두거나 딴 데서 둡니다. 할수록 훨씬 좋다는 것입니다. 나는 반응하지 않았어. 스마트폰을 껐어. 하는 것도 여러분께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또 아니 이건 이제 회의에 관련된 건데, 회의가 시작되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한다. 참석자들이 이메일을 확인하거나 폰을 만지작거리면서 딴청을 피우는 것이다. 이미 많은 연구로 입증되다시피 우리 뇌는 집중하지 않으면 정보 습득력이 떨어진다. 더욱이 회의 중에 누군가 휴대기를 조작하고 있으면 그걸 보는 사람은 생산성에 대한 걱정이 커진다. 다른 사람은 지금 자기 업무를 보고 있는데 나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면서 스트레스가 증가한다. 매일 하면 넘쳐나는 메일을 생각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그러면 회의의 생산성, 의미, 흥미도가 저하된다. 회의를 할 때 초집중 상태가 되려면 스크린을 싹 없애버려야 한다. 회의할 때 느꼈던 거거든요. 제가 우리 이제 직원분들 이렇게 회의를 할 때 노트북을 켜거나 스마트폰이 다 위에 올려져 있잖아요. 그럴 때 가끔 제가 회의 참석을 바로 안 하고 뒤에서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일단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을 딱 올려놓잖아요. 그러면은 가끔씩 집중력이 떨어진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집중하지 않으려고 하거나 듣지 않고 회의에 참 뭔가 잘 하지 않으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이 앞에 노트북이 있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딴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이걸 읽고 나서 이제 회사 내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우리 회의할 때는 회의록 작성하는 사람 말고 아예 스크린을 없애자. 그래서 이렇게 회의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마 다음 회의부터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반성했, 반성을 좀 했습니다. 바탕 화면이 어지러우면 일단 인지력이 낭비된다. 인지력을 요하는 작업을 할 때 시야에 사물이 어질러 있으면 잘 정돈되어 있을 때보다 수행력이 떨어진다는 프린스턴 대학교 연구 결과가 있다. 뭐죠? 여러분의 노트북, 여러분의 피씨 바탕 화면 어떠십니까? 예, 저는 좀 중구난방이에요. <laughs> 그래서 원래 한꺼번에 뭐, 왜냐면 자료 같은 경우를 막 바탕화면에 많이 올려놓거든요. 나중에 한꺼번에 모으는데 귀찮아서. 그런데 예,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팁을 알려주는 게 뭐냐면 그냥 폴더 하나 만들어서 야, 네 바탕화면 그렇게 들어올 거면 그거 다 드래그해서 그냥 폴더 하나 다 넣어놔. 그리고, 그리고 그 폴더 안에서 나중에 조정을 해. 그 간단한 걸 제가 하지 않고 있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간단한 폴더를 만들어서 바탕화면에 있는 거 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걸 정리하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어, 등등. 그리고 이런 얘기도 해요. 이게 이제 계약으로 딴짓을 방지한다 이런 거거든요. 노력 계약 같은 거 어떤 거냐면 내가 노력을 더 많이 하게끔 설계를 한다는 뜻이에요. 다 대표적인 게 뭐죠?
그 여러분께서 아침에 일어나야 돼. 벨소리를 들으면 어떻게 하죠? 바로 옆에 스마트폰이 옆에 있으면 바로 끄잖아요. 어? 근데 그러면 스마, 바로 끄면 다시 잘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알람을 끄면. 근데 노력 계약을 어떻게 맺냐면 알람을 설정해 놓은 스마트폰을 저 멀리 두는 거죠. 침대랑 멀리. 그러면 내가 일어나서 저걸 끄려면 저 걸어가야 되잖아요. 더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 노력을 더 하면서 어떻게 하죠? 더 깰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노력 계약이라는 큰 개념입니다. 그 중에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친구와 노력 계약을 해라. 그러니까 나처럼 글을 쓰는 친구인 테일러에게 같이 일하자고 제안했다. 그래서 친구랑 같이 일했더니 더 음, 집중력이 높아졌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신 박사님과 최근에 우리가 되게 그 고숙련 노가다, 그 노가다를 하고 있거든요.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데 되게 지겨워요. 너무 지겨워서 집중하기가 힘들어요. 하다 보면 딴 짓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서로 그걸 느꼈어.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그래서 형 우리 만납시다 이렇게 신 박사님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저희 방송 이거 찍고 바로 만나러 갈 텐데 그 점심 먹고 바로 한 두 시간, 세 시간씩 그냥 카페에 앉아서 서로 집중만 하는 거예요. 작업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도 만약에 상대방과 대화를 많이 하게 되면 딴짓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같이 열심히 하는 모습, 또 같이 힘을 내면은 어, 더 집중해서 작업을 하고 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으니까 이런 팁들도 있고. 음, 그래서 어, 초집중 여러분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어, 여러분께 집중하기 원하신다면, 초집중자, 초집중자가 되기 원하신다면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을 어, 다 읽어보시고, 이론적으로 읽어보시고, 또 실용서기 때문에 실용적인 팁들, 여러분들 실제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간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쭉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어, 이 책은 정말 군더더기가 없어요. 보통 이제 좋은 자기계발서 하더라도 군더더기가 좀 많이, 저도 조금 그런 식으로 책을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굳이 이 내용까지 안 넣어도 되는데 넣은 내용이 있는데 이 책은 군더더기가 없는 책입니다. 아주 깔끔한 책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을 집중시킬 수 있게끔 만든 그런 책이니까 꼭 읽어보셔서 우리 뼈덕 여러분들 초집중자, 또 집중력을 키워서, 이 부제가 뭐냐면 집중력을 지배하고 원하는 인생을 사는 비결이에요. 그래서 초집중자가 돼서 여러분의 인생에 원하는 삶을 꼭 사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